다들 벚꽃 구경 가시나요? 저는 올해도 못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맛있고 예쁜 벚꽃빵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저는 모든 재료를 다 넣고 섞었어요. 나중에 글루텐 테스트 후 버터를 넣고 섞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처음부터 같이 넣고 돌렸어요. 손으로 반죽하실 때는 표면이 매끈해질 때까지 섞고 치대주시면 돼요. 가루가 섞일 때쯤 식용색소 살짝 넣었고요. 반죽을 늘려 글루텐 테스트를 해줬는데 이 시점에 버터를 넣어주셔도 됩니다. 실온에서 두 시간쯤 발효했어요. 한 개에 오십 그램, 육십 그램 정도 분할하면 귀여워요. 둥글리기 해주고 백앙금을 사십 그램씩 넣고 쌓아주었어요. 반죽 육십 그램에 사십 그램 정도가 적당했어요. 손이나 도구로 평평하게 눌렀고요. 반죽 중앙을 눌러 꽃의 중심을 잡았어요. 바닥까지 꾹 눌러주어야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. 물을 묻힌 가위로 반죽을 오 등분 해주고 반죽의 가장자리를 꼬집어서 꽃잎 모양을 만들었어요. 손가락에 물을 살짝 묻히면 반죽이 붙지 않아요. 팬에 올려둔 상태로 꼬집어도 되니 편한 방법으로 해주세요. 발효기에서 발효 두 시간 해줬고요. 다진 크랜베리와 피스타치오로 꽃술을 표현했어요. 오븐에 구울 때 색이 최대한 나지 않게 구웠고 색이 올라올 때쯤 오븐을 끄고 잔열로 굽거나 윗면을 덮어서 구워주면 색이 덜 나요. 하나씩 선물하기 참 좋은 빵이니 예쁘게 만들어서 선물해보세요. 끝!